새벽 6시. 아파트에는 아직 불빛 하나 켜지지 않았는데 이재원 예보관이 일찌감치 집을 나선다.
지금 몇 시죠?
아, 지금이 6시입니다.
6시요?
네.
그 지금 어디 가세요?
아, 지금 저기 헬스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호흡을 뱉으면서 올라오세요. 열, 하나.
건강이야 누구에게나 소중한 것이지만 예보관의 하루가 운동으로 시작된다니 그 이유가 궁금해진다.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네, 저 일기예보를 하다 보면은 전혀 몸을 움직이지 못하고 계속 의자에 앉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아무래도 근력을 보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 꾸준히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와의 전쟁, 예보관 24시. 오늘은 이재원 예보관의 주간 근무가 있는 날. 기상예보에 매달리는 예보관들은 주간 근무조와 야간 근무조로 나누어 번갈아가며 쉬지 않고 기상예보와 씨름하고 있다. 아침 7시, 기상청은 언제나 깨어있다. 일기예보를 안내하는 기상캐스터가 스피커라면 예보관은 그 소리를 만들어낸 앰프라고 할 수 있다. 아침 8시에 나갈 일기예보를 위해 바쁜 야간 근무조. 근무 교대 시간까지는 아직 1시간이나 남았고 쉬고 있어도 뭐라고 할 사람도 없는데 인수인계를 받기 전에 오늘 하루의 일기예보를 어떻게 진행해야 할지 미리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이재원 예보관.
지금 일기도상에서도 보면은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있고 약간의 안개가 낄 수 있는 기압 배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기압 배치가 내일이 돼서 비가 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오늘 예보의 핵심 사항이라고 생각됩니다.
구름 사진 보시면은 지금 남부지방청 사스투온으로 보면 걸려 있고 서쪽 헥타파스칼에서 보시면은 보시면은 폴라리스가 지금 내려오고 예보에서 강수 언급은 전혀 없었습니다.
아침 7시 50분, 오늘의 첫 예보회의가 시작되는데 야간 근무조와 주간 근무조의 인수인계가 함께 이루어진다.
전혀 다 빼고요. 다시 이제 그 뒤쪽에서 다가오는 볼이 서고 동대형의 전형적인 형태는 아니지만
내가 계획한 오늘 일기예보의 방향과 차이는 없는지 꼼꼼히 비교하는데
저 부분이 아주 길어지면 그래서 은근히 지금 계속 제트가 내려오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수고하십시오. 네, 안녕히 가세요.
회의와 함께 인수인계가 끝나고 잠시도 쉴 틈 없이 예보 업무가 시작된다.
네. 오늘도 이거 그냥 구름 많은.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기압계 이동이 빨라서 좀 변화가 좀 있네요. 그래서 아침에 저희가 어제 저녁에 생각했던 거하고 오늘 아침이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지금 예보에서 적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보면은 날씨 자체가 좀 흐린 걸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좀 구름 많음 정도로 조정을 하려고 합니다.
인수인계를 토대로 오늘 일기예보의 방향을 잡는 것이 시작인데 말하자면 시나리오를 미리 짜두는 것이다.
예보 토의하겠습니다. 광주 예보관님.
오전 9시 30분 오늘의 첫 화상회의가 시작되는데
서울 경기에 12시 판부터 그 24시 이전에 들어있는 흐림은 그보다 조금 예보가 강하게 되어 있는 부분.
전국의 예보관들과 함께 오늘 하루 동안의 일기예보의 방향을 이야기하고 의견을 교환한다.
기온 관련된 거는 한번 여러분들한테 또 한번 수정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첫 화상회의가 끝나자마자 전국 각 지방 예보관들의 시계열 편집을 마감하고 이것을 바탕으로 이재원 예보관이 공간 편집을 한다.
시계열 편집이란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를 이렇게 5km 간격으로 바둑판 모양으로 쪼개서 각각 단위별로 예보를 냅니다. 400여 개 지점에 대한 기온, 그 다음에 바람, 그 다음에 강수 유무 등 그 예보관 예보사가 3시간 간격으로 슈퍼컴퓨터에서 예측된 자료의 강약을 조절하는 것이 시계열 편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 편집은 강약 조절한 것을 다시 한번 조화롭게 만드는 것이 공간 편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공간 편집이 되었다고 곧바로 일기예보가 나가는 것은 아니다. 혹시 빠뜨린 곳은 없는지, 잘못된 곳은 또 없는지 꼼꼼하게 확인하고 또 확인한다. 오전 11시 이재원 예보관이 근무를 시작한 후 첫 번째 일기예보가 나간다. 현재 이재원 예보관이 담당하고 있는 업무는 2008년 10월 30일부터 새롭게 시작된 동네 예보다.
기상청에서는 최근에 동네 예보라는 것을 이제 발표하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예보는 국민의 체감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5km 간격으로 날씨를 구분을 해서 국민들에게 48시간 동안 3시간 간격의 변화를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만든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 자료는 디지털 자료이기 때문에 또 새롭게 다른 형태로 가공을 쉽게 할 수가 있어서 휴대폰이라든가 아니면 DMB 방송을 통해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러한 예보 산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편집을 하는 그런 내용들이 바로 지금 동네 예보를 보여주기 위해서 시계열 편집과 공간 편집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동네 예보를 보려면 인터넷으로 동네 예보 사이트에 접속하면 된다. 지금까지 기상정보가 신문이나 방송을 통해 하루 전 예보를 전하는 데 그친 반면 동네 예보는 인터넷을 통해 3시간마다 갱신되므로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일기예보를 거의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
이승이가 식사로 가세요.
식사 시간이 되려면 30분이나 남았는데 먼저 식사를 마친 예보관이 교대해준다.
예, 맛있게 드셨습니다. 예, 오늘 메뉴 참 좋습니다.
아, 이제 식사하러 가시나 봐요.
네, 이제 식사하러 갑니다. 빨리 먹고 와야죠. 이제 12시 반에 다시 또 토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요.
빈자리 하나 없이 빼곡히 들어찬 식당. 줄지어 차례를 기다리는데 이재원 예보관이 새치기를 한다. 정해져 있는 예보 시간을 어길 수는 없기 때문이다.
네.
마구 끼어 드셔도 돼요?
아, 예. 우리는 그냥 완전히 긴급 차량입니다. 그냥 이런 건 다 좀 봐주세요.
새치기 한 거 봐주셨는데 괜찮으세요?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를 식사.
식사를 왜 이렇게 빨리 하세요?
아, 예. 12시 반에 다시 이제 토의를 해야 되고요. 지금 일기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새 일기도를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좀 쫓기고 있습니다.
서둘러 밥을 먹고 채 소화가 되기도 전에 책상 앞에 앉는 이재원 예보관. 한숨 돌릴 만도 한데 12시에 세계 기상기구에서 보내온 새로운 일기도를 보며 확인하고 업무를 지시하고 정신없이 일에 매달린다.
유용석 씨한테 물어서요. 누가 혹시 여기 들어왔는지 한번 확인해. 홍진님 다 끝나셨습니까? 네, 다 받겠습니다. 14시 예보를 나가기 위해서요. 지금 다시 조정해야 될 필요가 있는가, 또 지방에서 혹시 마음이 바뀌어서 조정할 것이 있는가.
곧바로 전국의 예보관들과 함께 오후 2시에 나갈 일기예보를 위한 화상회의가 시작되고
네, 안녕하십니까. 예보 토의하겠습니다. 네, 강원청 예보관님.
금산 기상대 나오세요.
세계 기상기구에서는 전 세계에서 관측된 기상자료를 모아 하루에 두 번, 낮 12시와 밤 12시에 일기도를 작성하는데 그 일기도가 각 나라 일기예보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가장 바쁜 시간이다.
18시에 구름 조금이나 맑음으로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지금 구름 조금 18시에 해봤는데요. 구름 많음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구름 조금으로 예, 같이 그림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상입니다.
네. 네.
숨 돌릴 틈도 없이 새로운 시계열 편집 자료를 바탕으로 공간 편집에 매달리는 이재원 예보관.
춘천에 지금 보니까 21시에 지금 흐림으로 돼 있는 것 같거든요.
오후 2시, 정확히 3시간 만에 오늘의 두 번째 일기예보, 즉 동네 예보가 나간다.
아, 예.
아, 어제 또 그렇게 하세요.
네. 아, 이빨은 닦아야 될 것 같아서요.
양치하면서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이 그가 누리는 휴식의 전부다. 기상청 안에만 있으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 없다는 이재원 예보관. 오후 2시 30분, 오늘 하루 중에서 가장 중요한 회의가 열린다. 새로운 일기도를 분석해 나온 결과들을 가지고 예보의 방향을 잡는 회의.
지금 우리나라에 비가 오는 그 시점은
경향에서 서울 경기 정도는
서울 경기는 이제 일개 기준으로 보면 끝나겠지만 그 모든 자료나 이게 다 밤에 16일 오전 아침 늦어도 아침까지는 충청도나 전라도 남부지방은 다들.
예보국을 책임지고 있는 국장님까지 모두 참석해서 이재원 예보관이 작성한 예보 시나리오를 점검하는데, 이미 예보관을 졸업하고 달인의 경지에 이른 분들의 말씀이다 보니 긴장한 기색을 감출 수 없다. 다행히 별다른 지적 없이 회의가 끝나고 오후 5시 예보를 위한 공간 편집에 집중하는 이재원 예보관. 새로운 일기도의 결과까지 고려해야 하므로 다른 때보다 더 신경 써야 할 것이 많아 더욱 집중한다.
가운데 우리나라 북쪽을 지나던 저기압 역시 밤사이 우리나라
무사히 5시 예보가 나가고 주간 예보 토의가 열리는데, 주간 예보는 이재원 예보관의 업무가 아니지만 동네 예보와 일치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참석한다.
경상도 지역에는 좀 오기 어려운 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예보 토의를 하겠습니다.
다시 8시 동네 예보를 위한 화상회의가 시작되는데,
네, 강원청 예보관님, 저 동네 예보관님. 예, 강원입니다. 네, 대전청 예보관님.
예, 대전입니다.
네, 그리고 태풍센터, 예보센터, 기상대 나와주십시오. 지금 24시에 회의를 들어갔습니다.
오늘따라 유난히 회의가 길어지고 목소리에 힘이 들어간다.
네. 자, 여기 왜 보면 해안 쪽으로 해서 이렇게 돼 있는 부분들 굉장히 어려워요.
일기예보는 혼자가 아니라 전국의 예보관들이 조화를 이룬 작품이라는 것이 그의 믿음이다.
오른쪽으로 해서 이렇게 흐린 걸로 표시를 해서 좀 안 맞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요. 예보를 서로 내다 보니까는 각각 예보를 내다 보니까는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어떤 조화가 좀 안 돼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덧 오늘의 마지막 회의가 시작되고 야간 근무조가 하나둘 들어선다.
예상 영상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특히 고려해야 할 부분이 많아 평소보다 더 꼼꼼히 챙기는 이재원 예보관.
서울 같은 경우에도 한 두세 시간 정도는 한 상태가 일단 좋아졌다가 다시.
대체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구름이 많거나 지금 핵심적으로 저희가 고려했던 것 오늘 인계인수를 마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무사히 오늘 하루의 업무도 끝이 나고.
자, 다들 수고들 하세요. 네, 오늘 일정은 다 끝났습니다.
네.
네.
어떻게 숨이라도 한번 오늘 고르셔야죠.
아, 예. 아, 좋습니다.
마트 계산대에서 아주머니들이 비가 온다고 투덜투덜대니까 우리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기상청에서 비가 온다고 그랬어요 하고. 그러니까 아빠가 하는 일이 우리 아들한테는 늘 자랑거리인 것 같습니다.
일기예보는 나에게 입혀지는 옷이다. 왜냐하면 여름에는 여름철 옷을 입어야 되고 겨울에는 겨울철 옷을 입어야 됩니다.
저한테는 그냥 꿈이었어요. 꿈이었고 대학도 그냥 그것만 생각하고 그것만 바라보고.
저에게 기상예보란 좀 더 많이 웃기 위해서 시청자와 나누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부터 사귀었는지 모를 아주 어렸을 적 친구와 같이 있을 땐 아주 귀찮고 없으면 허전한.
저에게 기상예보는 제 꿈입니다. 그래서 저는 열심히 배워서 나중에 재산도 보호하면 좋겠지만 생명을 보호하는 그런 예보관이 되고 싶습니다.
나에게 있어 기상예보란 반려자와 같은 것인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선택한 길이기에 아무리 힘들어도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포기할 수 없다. 나의 오늘은 모든 사람들의 내일을 위한 시간. 나는 대한민국의 예보관이다.